존경하는 전국의 가정어린이집 원장님과 보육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광명을 출신 양기대 국회의원입니다. 일선 보육 현장에서 미래의 동량인 어린이 보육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에 늘 경의를 표합니다. 보육인 여러분들이 가정어린이집의 1가구 1주택 대출 문제 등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중간 보고를 드리기 위해 영상 편지를 띄웁니다. 저는 지난 7월 광명시의 한 어린이집 원장님으로부터 가정어린이집 원장님들의 고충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많은 가정어린이집 원장님들이 금융기관에서 1가구 1주택자로 인정받지 못해서 대출 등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하소연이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인 저는 행정안전부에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을 요청하여 1가구 1주택 판정 시 가정어린이집을 보유주택에서 제외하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일선 금융기관 창구에서는 여전히 가정어린이집에 대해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하고 있어서 원장님들이 애가 타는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 예산결산위원으로서 정세균 국무총리와 홍남기 경제부총리 등에게 이 문제 해결을 집중적으로 요청했습니다. 그 결과 10월 14일 관계부처 회의에서 대출 규제 완화를 결정하였습니다. 금융위원회 실무 책임자에 따르면 현재 금융위와 전국은행연합회가 조율을 거쳐서 이르면 10월 말경 가정어린이집 원장님들을 1가구 1주택으로 규정해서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완화한다고 합니다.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역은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40% 적용하고 조정 대상 지역은 50%, 기타 지역은 60%를 각각 적용할 예정입니다. 대출은 어린이집이나 거주주택 모두 가능하며 공공형 어린이집도 가정어린이집과 똑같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보육인 여러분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금융위원회 등이 곧바로 협의해서 이것을 대출을 해줘야 할 것 같은데, 특히 전국의 1만 7천여 가정어린이집 원장들이 정부의 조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총리님, 어떻게 대출을 해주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안을 좀 알려주시면요. 제가 금융위원장하고 같이 또 그 관계장관하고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저희가 검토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제가 있는데 보통은 끙끙 앓고만 있잖아요. 수면 위로 안 떠오르고. 근데 원장님이 수면 위로 떠올려 주셨고 또 알아봐 주셨고, 그러니까 두 분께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게 지금 몰라서 그렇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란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게 요번에 이렇게 잘 해결이
다른 문제도 그렇게 풀어가면 됩니다.
네.